너긴 어떤 거나요, 아빠?
아빠는 저기 엄청 귀여운 공룡 티라노사우루스.
네?
어, 걔. <laughs> 엄청 귀여웠지.
응.
나 티라노사우루스인데 윤지 만나서 반갑다.
응. 응. 응.
나 너만큼 귀엽지?
응.
어, 사랑해주라.
네.
음. 와. 윤재, 갑자기 공룡이 많아졌네? 우와, 스테고, 큰 스테고도 있네? 우와.
채우다. 채우다 하고도 좋아, 누가 타주는가.
스테고 좋아? 우와. 이제 왜 그 소리 해? <laughs>
키가 있는데?